39쪽. 어떤 사안을 놓고 부정을 할 수도 있고 긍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정되어지고 긍정되어지는 어떤 사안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내가 인정을 하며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부정하는 그 순간 그 부정을 내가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부정하게 되면 어떤 상황들, 사건들, 현상들이 스스로 어떤 주권이 있고 주체가 있어서 자기들 스스로 존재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존재하게 하고 내가 그것을 실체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41쪽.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의 단일 의식으로서의 순수 의식조차도 초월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나는 무경험, 무체험, 무관점, 무개념, 무아의 자리에서 모든 경험과 체험, 모든 앎, 모든 것이 일어나고 사라짐을 바라보며 주관하는 전적이고 절대적인 대자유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식의 각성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제가 이야기하는 초월 의식입니다. 44쪽. 세속적 삶, 즉 꿈에 있어서는 하등 문제될 것이 없지만 깨어있고 정신 차려 있기 위해서는 그 착각에서 벗어나 항상 자각하고 있음을 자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은 모든 것이 자각의 반영이며 반영이 항상적이기 때문에 항상 자각하고 있음을 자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45쪽. 모든 것이 나의 뜻과 의지가 내 마음먹기라는 이치에 따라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의 진리는 없는 것입니다. 53쪽. 그러니 자기 자신이 밝아지면 착각이 있을 수가 없으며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밝아지면 길을 비추기 위한 손전등이 필요 없을 것이며 큰 짐승인지를 귀신인지를 따져서 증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밝아지면 어떤 증거도, 어떤 증언도, 어떤 인증도, 어떤 인정도, 어떤 인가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꿈을 꿈으로 보고 실체를 실체로 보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볼 때 이미 증거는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둠을 해소하기 위해서, 무지를 해소하기 위해서 손전등을 들고서 밝은 빛을 구하거나 찾아 헤맬 것 없이 스스로 밝아지면 되는 것입니다. 즉, 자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어둠이라는 것은 실체가 없는 단지 빛의 부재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82쪽. 그것이 바로 이것이나 저것으로 존재하지 않고 어떤 특정한 것이나 그 무엇으로도 자기 규정을 하지 않는 순수한 존재에 대한 자각입니다. 그리고 이 자각의 빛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습니다. 없다는 관념조차도 없고 오직 자각만이 의존 없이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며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알지 못했지만 조금 알고 있는 그것조차도 저는 거짓이며 꿈속의 앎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나는 태어났다라는 것조차 하나의 관념이었으며 그래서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고 더불어서 또한 죽을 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육신 안에 있는 지금의 나조차도 단지 자각 속에서 반사된 하나의 작은 느낌일 뿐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은 어떤 이것이나 저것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와 비존재에 대한 자각입니다. 88쪽. 절대 불변은 무엇입니까? 나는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자입니다. 따라서 아는 자는 불멸이자 불변입니다. 나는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무엇입니다. 따라서 아는 무엇은 불멸이자 불변입니다. 101쪽. 왜냐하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으면 이해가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해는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때까지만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저의 이야기에 너무 매이지 마세요. 저의 이야기 역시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때까지만 필요할 뿐입니다.
따라서 인격의 형성을 이룬 한 사람은 이해를 필요로 하지만 한 사람이기 이전의 나는 어떤 이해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모든 이해를 넘어서 있기 때문입니다. 105쪽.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누군가를 책임지게 되며 그의 주변을 배회하면서 떠나지를 않고 그에게 모든 관심을 쏟게 되며 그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고 집중하게 되며 그의 잘못 또한 용서하고 아름답게 보게 되며 그를 그 무엇과도 비교하지 않듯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을 다할 것이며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과 주의가 흩어지지가 않을 것이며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인정하며 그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을 때 단언컨대 자기 자신의 위대함을 알게 될 것이며 자기 자신의 신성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진리이자 빛이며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115쪽. 사실이 이와 같은데 어찌 하루하루를 게을리 하겠어요. 어떤 능동성도 없고 자율의지도 없는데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무엇으로 산다고 착각하는 것이 무엇이 부러우며 무엇이 대단할 것이며 무슨 미련과 여한이 있겠어요. 무슨 삶의 신조가 있으며 무슨 삶의 책임이 있으며 그러한 것에 대해 평생을 노력하고 얻은 명예라 한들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에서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가 꿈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저는 가진 것이 없고 없는 분들만 연민스러운 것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안타깝고 연민스러울 뿐입니다. 153쪽. 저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내가 있다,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있다는 것을 알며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 사소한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은 채 말이죠. 즉, 내가 있다, 내가 존재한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존재할 수가 있는 이유는 내가 존재하게 하는 무언가로서 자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안 되는 성자들이 이러한 직관적 통찰을 통해 내가 존재한다는 1차적 앎에 대한 허구를 자각했습니다. 해탈을 한 것도 아니고 세상을 구원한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169쪽. 중요한 것은 세상에 대한 미련과 여한과 아쉬움이 아니라 육신과의 동일성으로 비추어지고 있는 지금의 나에 대한 집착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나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말고 여한을 두지 마세요. 제가 이야기하는 의식적 죽음은 바로 지금의 나에 대해서 미련을 멈추고 여한을 멈추고 아쉬움을 멈추는 것입니다. 따라서 꿈을 꾸는 원인은 최종적으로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는 무의식 상태, 즉 무지라 할 수 있으며 동일성으로 비추어지고 있는 지금의 나만을 자기 자신으로 여기며 미련을 갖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0쪽. 따라서 통찰을 한다는 것은 나는 누구일까, 나는 무엇일까 라는 의문을 통해 탐구를 하는 것이며, 이러한 탐구가 깊어지면 지금까지 여겨왔던 나는 누구이며 나는 무엇이다 라는 육체와의 동일성으로 비추어지고 있는 지금의 나에 대해서 스스로 자기가 행위적으로 되돌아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에 대해서 통찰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그렇게 여기고 있던 지금의 나, 즉 나는 누구이며 나는 무엇이다 라는 자기 정의와 규정을 하고 내려진 정의에 따라 나는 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살고 있으며 이렇게 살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일말의 여한도 일말의 미련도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참다운 통찰의 시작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232쪽. 그렇다면 진경님께서 이야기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는 무엇입니까? 이해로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참다운 이해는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정신을 차리는 겁니다. 즉, 바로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276쪽. 꿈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이야기는 이 모든 삶이 나로부터 비롯되어졌으며 내가 꾸고 있는 꿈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이야기이며 모르고 있기 때문에 현실로 받아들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꿈이라는 것을 아는 시점은 깨어난 시점입니다. 그리고 깨어나고서야 누가 꿈을 꾸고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꿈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꿈을 꾸는 것이고, 그러니 당연히 꿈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식을 하고 있는 나는 지금의 나이며 지금의 나는 육체만을 동일시하여 인식되어지고 있는 모든 것을 대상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삶에서 삶과 지금의 나를 분리해서 보고 있으며, 그리고 그렇게 분리해서 바라보는 이유는 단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나만을 자기 자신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며, 이러한 착각이 꿈과 같기 때문에 이 모든 삶이 또한 꿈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315쪽. 고요와 정적으로 대변되어지는 아무것도 아닌 그 자리에서 불현듯 나라는 한 생각이 일어나며, 이때는 아직까지도 비동일시로 인한 어떤 상태도 아니며, 그로 인해서 나라는 한 생각은 단지 내가 있다, 즉 나는 존재한다 라는 순수 자의식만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있다라는 자의식은 태생적 한계로 인해서 상호 의존적인 관계지만 육신을 기반으로 하는 존재 형태와 존재 상태를 자기 정의화하여 나는 무엇이며 누구이다 라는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게 된 것이며 확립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동일성으로 비추어지고 있는 지금의 나는 자의식으로서 나는 누구와 무엇으로 존재하고 있다라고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무엇이며 누구이다 라는 자기 정의를 해체하고 나면 비동일시의 순수 자의식만 남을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은 성자들이 말하는 오직 존재에만 머물러라 라는 이야기는 동일시 상태의 정체성을 해체하라는 이야기입니다. 323쪽. 그러나 온갖 것들이 생겨날 수가 있는 건 진리가 온갖 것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이며, 온갖 것을 허용하고 있다는 건 역설적으로 진리가 특정한 방법과 특정한 길만을 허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는 마치 이 허공과 같이 닿지 않는 곳이 없으며 임하지 않는 곳 또한 없으니 한 사람, 즉 지금의 나만을 자기 자신으로 여기는 고집을 피우지 않는 것이 정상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357쪽. 하지만 자아의 의식적인 죽음은 죽음 이후가 불확실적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동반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 두려움의 주체가 죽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나라고 여겼던 지금의 내가 죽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려움의 주체가 죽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은 불생불멸이기 때문입니다.